공방캠핑입니다. 유월 셋째 주 코스트코 캠핑용품 보러 하남 코스트코에 들렸습니다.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루메나 탁상용 선풍기입니다. 두 개에 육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풍량도 강하고 타이머 등 다양한 기능이 있어 가격도 저렴하고 착하게 나왔습니다. 다음은 카약이 보이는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여름이다 보니 이렇게 여름 관련 제품들이 나와 있습니다. 성인용 안전조끼이며 그 위로 낚시해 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이인 카약 샘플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카약 가격은 십삼만 칠천구백 원입니다. 다음은 그라운드 체어 세트입니다. 코베아에서 나온 제품으로 두 개에 이만 구천구백 원. 한강이나 공원 같은 곳에서 사용하면 정말 편리한 제품입니다. 등받이가 있어 앉을 때 허리 부담이 덜 가게 해준 제품이며 이렇게 접어서 폴딩도 되고 패키징 사이즈도 작아서 휴대성도 정말 좋습니다. 두 가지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물놀이 튜브 제품들 잘 나와 있으니 꼭 한번 들려보세요. 다음은 메쉬 그늘막입니다. 사이즈는 보다시피 큰데 가격은 약 십구만 원입니다. 사방이 메쉬로 되어 있어 여름철 벌레 걱정도 덜하고 통풍이 잘 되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무게감이 조금 있어 구매 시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릴렉스 체어입니다. 코베아에서 나왔고 가격은 삼만 사천 원입니다. 캠핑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적당한 제품으로 생각됩니다. 솔직히 실물로 보면 조금 올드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최근 트렌드와 조금 뒤처진 느낌이 들기도 하지만 가성비는 좋아 보입니다. 아까 메쉬 그늘막과 같이 있던 코트입니다. 가격은 칠만 삼천구백 원, 다리가 들어있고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헬리녹스 제품에 비하면 가성비가 정말 좋은 제품이네요. 팝업 텐트, 이인용 팝업 텐트 만 칠천구백 원이고 돌돌 말려있다가 펼치면은 영상처럼 이 인이 쉴 수 있는 텐트가 됩니다. 지난 주말에 가족과 영종도 해수욕장을 놀러 갔었는데 타프보다 팝업 텐트가 있었으면 정말 편했을 것 같더라고요. 그 더위에 타프 친다고 고생한 거 생각하면 아내도 차라리 이런 타프가 좋지 않나 합니다. 접이식 왜건, 왜건은 정말 케바케입니다. 오토 캠핑장 같은 경우 차로 바로 옆에 두고 있기 때문에 굳이 필요할까 싶기도 하지만 숲속 캠핑장 같이 차량 진입할 수 없는 곳에서는 정말 필수로 챙겨야 할 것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수납 시 무게와 공간이 많이 차지한다는 점을 꼭 숙지하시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먹자 캠핑에서 필요한 숯 점화통, 차콜 스타터라고 불립니다. 이게 왜 필요하냐면 토치로 숯에 불을 붙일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작은 가스버너 위에 올려두고 숯을 올려두면 숯에 쉽게 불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 점화제가 포함되어 있지만 점화제가 없는 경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가스버너 위에 올려두시고 불을 붙이셔도 됩니다. 바베큐 훈제 박스입니다.
다섯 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훈제 요리를 쉽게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 훈제 박스에는 석쇠, 숯통, 숯, 그리고 숯통 받침까지 들어있으며 숯에 불을 붙이고 그 위에 고기를 올려주시면 숯의 향기가 가득한 바베큐가 완성될 겁니다. 새로운 요리가 해보고 싶으시면 이 패키지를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경량 체어. 캠핑에서 제일 많은 중복 투자가 된 것 중 하나가 바로 의자입니다. 고가의 의자도 필요하지만 가끔 저가 제품도 필요합니다. 바로 접객용 아니면 주말에 갔던 바닷가 같이 쉽게 부식이 생길 수 있는 바닷가를 다녀오시거나 할 때 이런 제품이 있으면 정말 마음 편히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비치 파라솔. 바닷가에서 그늘은 없죠. 그늘을 쉽게 만들 수 있는 파라솔이 삼만 팔천 원대. 상단 부분이 영상처럼 꺾여 있어서 시간대로 변하는 햇빛을 잘 차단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바닷가 모래에 쉽게 설치할 수 있도록 스크류 형태가 되어 있어서 설치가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는 비치 체어 삼만 육천 원. 의자에서 베드로 변신이 가능한 비치 체어. 이렇게 한 세트로 이번 바다 여행 한번 다녀오시는 건 어떨까요? 캠핑용품이 몰려있는 곳에 벗어나 공구 쪽으로 가보았습니다. 십 미터 릴 케이블 보이네요. 사구형에서 정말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그 옆에는 장갑이 있습니다. 작업용으로 적당하고 캠핑장에서 사용하기도 편리하고 핸드폰 터치도 가능해서 다양하게 사용될 수 있는 장갑 열네 세트가 이 가격이면 정말 착한 가격이네요. 마지막으로 잭커리 파워 뱅크. 이거 보고 솔직히 고민 많이 했습니다. 파워 뱅크인데 solar 패널, 즉 태양광 충전 패널까지 포함된 가격이 백오십만 원이면 정말 괜찮은 가격 아닌가요? 노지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정말 많은 고민을 하는 것 중 하나가 이 파워 뱅크가 아닌가 합니다. 쉽게 대용량 보조 배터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태양광 충전도 가능한 제품, 이 정도 용량이면 이박 삼일 충분히 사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다양한 캠핑 장비와 가성비 좋은 제품들을 소개해드리기 위해 더 열심히 캠핑과 검색, 그리고 발품을 팔겠습니다. 공방캠핑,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